안녕하세요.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탈무드의 지혜. 마지막 두 그루의 나무. 숲이 사라질 때 누군가는 단지 나무가 줄어든 것이라 생각하지만 어떤 이는 그 안에서 사라진 노래, 잊힌 바람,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봅니다. 오늘 밤은 자신의 삶을 걸고 마지막 나무를 지킨 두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옛 이스라엘 변방의 작은 마을, 그 마을엔 한때 울창한 숲이 있었지만 전쟁과 개발로 대부분 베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나무를 돌보지 않았고 숲은 점점 사막처럼 변해갔습니다. 그러나 숲 가장자리에 나란히 서 있는 두 그루의 오래된 나무가 있었습니다. 한 그루는 감람나무, 다른 한 그루는 석류나무였습니다. 이 나무들은 기적처럼 살아남았고 그 옆에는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은 이름이 아론, 동생은 노암. 어릴 적 부모를 잃은 두 형제는 이 나무 밑에서 울고 웃으며 자랐고 나무들은 그들의 유일한 그늘이자 벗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지에서 온 관리인이 마을에 도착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 땅은 경작지로 바꿔야 한다. 저 두 그루의 나무는 곧 베어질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침묵했고 아무도 나무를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형 아론은 망설이며 말했다. 이 나무들은 단지 나무가 아니야. 우리 삶의 일부야. 노암은 조용히 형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야지. 아무도 안 한다면 우리가 해야 해. 다음 날부터 형제는 매일 나무 아래서 불침번을 섰습니다. 밤에는 모닥불을 피우고 낮에는 아이들에게 나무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나무에 깃든 전설, 그늘 아래서 나눈 약속, 잎에 걸린 기도들. 사람들은 잊고 있던 기억들을 조금씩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자 한 노인이 나무 아래 나와 앉았습니다. 또 다른 이가 따뜻한 차를 나눴고 아이들은 놀기 시작했죠. 한 달 후 그 두 그루의 나무는 더 이상 고립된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마을의 중심이 되었고 기억의 장소가 되었으며 사람들의 숨결이 되었습니다. 관리인은 더 이상 나무를 베지 못했습니다. 그는 말없이 돌아갔고 마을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탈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것을 지키는 자는 큰 것을 이룬다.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모두가 외면할 때 단 한 사람의 용기, 단 두 사람의 사랑이 세상을 다시 세웁니다. 오늘 당신 곁에도 조용히 지켜야 할 무언가가 있다면 그건 사소한 것이 아닐지 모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마음, 당신의 중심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Nightbook Story에 큰 힘이 됩니다.